Please read aloud. Okay, read two sentences aloud and then, and then analyze sentence component. Okay, two sentences. Ready, go.
He said, "All spring, summer, and autumn, and autumn, Nello worked on this drawing.
All spring.
He said nothing to anyone. His grandfather would not understand." 매, 매 봄마다 여름 그는 넬로가 그림을 열심히 그리는 것을 지켜보았다. 봄, 여름, 가을 내내 넬로는 이 그림 작업을 해냈다.
He said nothing to anyone. 이 부분은.
선행장식.
그는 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그, 그, 그의 할아버지는 이해를 하지 못했다.
Okay, go.
어, all spring, summer, and autumn이 어, 그 부사어, 넬로가 주어, worked on이 동사, his, 아, this drawing이 목적어, he 주어, said 동사, nothing to anyone이 목적어, 어, his grandfather 주어, would not understand가 도, 동사.
네, 오케이. All spring, summer, autumn 부사구입니다. 시작할게요. 어, 봄. 음, 태영아, 앞으로 와. 맨 앞으로 와. 응. 이 주 동안 지정. 얘들아, 선생님 바꾸라고 하기 전까지 자리 바꾸지 마. 일단. 일단 앉아. 태영 일로 와. 응. 네. 그리고 일단 앉아봐. 자리 바꿔. 당분간. 시험 기간 동안 타이트하게 잡아. 그 다음에 혜령이.
시험
혜령아, 일로 와. 응. Thank you. 앉아. 민균이 와야지. 잠깐만. 민건아. 지성이 뒤로 가. 응. 응. 웅성거리지 마세요. 응. 선생님 딱 보는 순간. 네. 갈게요. All spring, summer, autumn 부사구예요. 봄, 여름, 가을 내내 이렇게 해석하세요. 봄, 여름, 가을 내내 넬로는 이 그림을 작업했다. 뭐 이 그림을 그렸다. 괜찮아요? 자, 그 다음 he said nothing. 그는 어떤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다. 그의 할아버지는 이해하지 못했다. 이해하지 못한다.
여기? 그는 어떤 누구에게도 아무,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다. 그의 할아버지는 이해하지 못한다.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괜찮아요. 두 가지 다. 좀 미래형처럼 가도 상관없어요. 가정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the drawings 여기죠. 요문항 two seconds go.
The drawings were due on the first of December. 그림 대회는 십이월에 개최되었다. The winner would be announced on the twenty-fourth of the same month. 승자는 이, 아, 그 이십사 일에 공개될, 공개될 것이다.
음, 여기에서 잠깐만 하나씩 다시 가.
그 좀만 올려주세요.
아, 문장 성분 가세요.
어, the drawings가 주어, were이 그 동사, due가 그 보어, on the first time of December가 전치사, 아니 그 부사고, the winner가 주어, would be announced가 동사, on the twenty-fourth of the same month가 부사고.
좋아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due의 뜻이 뭐예요?
만기된, 만료된.
만기대.
만기 내 뭐뭐까지 이런 뜻이에요. 그럼 가볼게요. 그림은 십이월 일일까지였다. 그림은 십이월 일일까지였다. 네. 여러분 선생님이 maybe if I not forget, okay, uh, which you have to sit, okay, please let 민균 tell, okay, where he has to sit, okay?
아, 여기 앉지 마라.
민균 오빠가 저기 앉아있으라고.
네. 자, drawings or the drawings 그림은 십이월 일일까지였다. Okay, the winner 우승자는 the winner 우승자가 아니라 수상자죠. 수상자로 갈게요. 미안해. 수상자는 네, 같은 달 twenty-first. 여러분 날짜는 나중에 이제 배울 건데 날짜는 서수로, 서수는 순서죠? 그래서 티에이치가 붙는 게 서수예요. 티에이치.
한 번만 더 말해.
다시 갈게. 수상자는 같은 달 이십사일에 상을 받는다. 수상자는 같은 달 이십사일에 상을 받는다.
뭐 발표되어진다. 다 괜찮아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 그림은 지금 due the first of the December, 십이월 일 일까지 내고요. 결과를 언제 알아요?
이십사 일.
그렇죠. 그래서 twenty-first, 이십사 일. 이십사 일이 언제죠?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이브.
그렇죠. 크리스마스 이브죠.
근데 넬로에게는 처참한.
자, 그 다음 계속 갈게요.
넬로 재산날. <laughs> 안 짤 며칠 후 죽어 그냥.
네. On the morning. 음.
On the morning of the first, Nello loaded his drawing onto the cart. 첫 번째 아침에 넬로는 그의 그림을 수레로 실었다.
음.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첫 번째 아침 하지 마시고 일 일날 아침. 십이월 일 일이야. 날짜야. 일 일날 아, 아, 자, 그 다음 거 계속 가보자. 태영아. He left.
He left his work at the door of the city hall as instructed. 그는 그의 작품을 시청 문 앞에다 두고 떠났다. 지시된 대로.
네, 문장 성분.
On the morning of the first는 전치사구고 넬로 주어, load 동사, his drawing이 목적어, into the cart는 부사구, he가 주어, left 동사, his work가 목적어.
나머지는 됐어요. 전치사 구죠. 네, 부사구. 그리고 as instructed 분사구문이에요. 문장 성분 따로 안 할게요. 자, 그럼 on the morning부터 갈게요. 일 일날 아침에 넬로는 일 일날 아침이야. 드디어. 그쵸? Finally. 오케이. 지금 여러분들 얘가 지금 그림 어떻게 하는 거죠? He will submit his drawing.
네, 제출.
그리고 제출하는 거죠. 넬로는 loaded his drawing. 그의 그림을 수레에 실었다. 넬로는 loaded 하면 싣다 이런 뜻이에요. 넬로는 그의 그림을 수레에 실었다. As instructed. 이것도 여러분 종속절이라고 생각하세요. 접속사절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As instructed. 지시대로. 여기부터 해석할게요. 지시대로 그는 시청 문에 그의 작품을 놓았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두 번 할 거예요. As instructed. 지시대로 시청 문에 그의 작품을 놓았다. 지시대로 시청 문에 그의 작품을 놓았다. 되셨지요? 네. 그 다음에 maybe.
Whose turn?
Maybe it's a terrible drawing, he thought. 아마도 끔찍한 그림일 거야. 그는 생각했다. I, I've never learned anything about art. Nello walked home that day with many doubts. 음, 난 미술에 대해 배우지 않았어. 넬로는 음, 넬로는 많은 의혹을 갖고 집으로 갔다.
음, sentence component.
어, maybe 부사. It가 아, it가 어
<laughs> 선생님 표정이 뭐지? 경훈아? 이걸 모르는 거니? 안 돼.
It.
주어가
음.
찍었다.
주어 a terrible 아니 terrible drawing이 동사 동사
S
Apostrophe S를 하셔야죠.
아 동사요. 어 terrible drawing이 그 목적어.
Be동사 다음이죠.
아,
Be동사 다음에 명사잖아요.
공식 공식인데 저걸.
아 그 보어요. 주 주어 그리고 동사. 아 I I 주어 네 음, never learned가 동사.
Learned. Learned.
선생님 화나셨어.
Anything about art가 목적어. 어, 넬로 주어, worked 동사, home that day가 부사, 그리고 어 with many doubts가 전치사.
네, 아마도 그것은 끔찍한 그림일 거야. He thought, 생각했다. 이거는 넬로가 생각했죠. 여러분, that's why Nello thought his drawing was so terrible. Why? 왜 넬로는 자기 그림이 이렇게 so terrible하다고 생각했을까요?
흑백이라서.
흑백이라서.
흑백이야. 흑백이라서.
아니야, 아니야.
배운 적이 없어서.
맞아요. 그러니까 he doesn't have a confidence because he doesn't have learned the drawing skill. 뭐 그림을 배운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자신감이 없는 거죠. 자기 그림이 형편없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래 문장의 이유가 나오죠. I've never learned anything about art. 나는 미술에 관해서 어떤 것도 배운 적이 없어. 넬로는 with many doubts, 많은 의심을 가진 채 그날 집으로 걸어갔다.
다시 갈게요. 나는 미술에 관해서 어떤 것도 배운 적이 없어. 넬로는 많은 의심을 가진 채 그날 집으로 걸어갔다.
근데 아, 똑같은.
되셨지요? 네. 그래서 넬로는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넬로 생각이에요, 사실은. 사실은. 네, 넬로는 그림을 아주 잘 그려요.
어?
He drew very well. He drew very well. Maybe, maybe in if you look at this conclusion of this story, 그 얘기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the winter, ready, go.
The winter was very bitter. Pulling the milk cart was very hard work. 겨울은 매우 혹독했다. 우유 수레를 끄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다. 파트라시의 우유 수레 on the icy road. 파트라시의 교통은 얼었다. 파트라시는 종종 얼음 길에서 미끄러졌다. 파트라시는 매번 기거했다.
혜령아, you did it very, very well. 너무 잘했는데 you have to speak up. 좀 더 크게 가야 돼, 목소리. 알았죠? 잘하셨어요. 그럼 문장 성분 가보자. Sentence component.
Winter이 주어, was가 동사, they가 부사어, bitter이 보어, pulling the milk cart가 주어, was가 동사, very 부사어, hard work가 주어, 파트라시가 주어, was는 부사어, slowly running 동사, icy roads가 목적. 파트라시가 주어, has become 동사, a known 조사 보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the winter부터 갈게요. 겨울은 겨울은 very bitter. 여러분, 여기에서 bitter가 나왔죠?
무진쓴.
어, 맞아요. 그래서 직독을 하면 쓰냐? 근데 혹독한 이렇게 해석할게요. 겨울은 매우 혹독했다. 겨울은 매우 혹독했다. 우유 수레를 끄는 것은, 우유 수레를 당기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다.
힘든.
힘든 일이었다. 우유 수레를 당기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다. 오늘은 노트 검사 딱 두 명씩 내가 어, at random으로 갈 건데 어, okay, before finishing our classes, I will check out the two students which I choose at random. Okay? 경훈이하고 오늘은 지성이 거 두 명부터 본다.
아, 저도 저도 플러스 one으로 저도 해주세요.
시작할게요. 네. 어, 다음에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럴까요?
아, 이걸로 사인 받아야
용훈이, 그래요. 용훈이, 경훈이, 지성이 확인받다.
네, 사인 받아야
오케이, ready. 파트라쉬는 빙판 길에서 자주 미끄러졌다. 파트라쉬는 늙은 개가 되었다. 다시, 파트라쉬는 자주 빙판길에서 미끄러졌다. 파트라쉬는 늙은 개가 되었다.
숙제 작업실이요.
Not yet.
왜 아, 맞다.
오케이.
이십오 분인 줄 알았네.
여러분, 잠깐만요. 한 가지 더. had become이죠. 시제는
과거, 아, 그, 현재 완료.
had 피피니까
현재 완료.
과거 완료.
그러면은 have 플러스 피피가 현재 완료.
맞아요. Had는 과거 현재보다 과거보다 더 전에 일어난 일이 과거랑 관련 있는 거. 그 여러분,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과거보다 더 전에 일어나는 게 과거 완료야. 그래서 내가 항상 예를 드는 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if you are on the subway and very crowded place, 매우 너무 복잡한 장소에 딱 가서 집에 도착했어. 그런데 <gasps> 지갑이 없어졌네? 그 사실을 알게 됐어.
서브웨이에 있었잖아.
그러면 여러분, 선생님 보세요. 봐봐, 그 포인트가 그게 아니야. 내가 깨달은 게 먼저야, 지갑을 잃어버린 게 먼저야?
지갑 잃어버린 거.
그렇지. 과거보다 더 전에 일어난 게 지갑 잃어버린 거지. 그때 쓰는 게 뭐라고? 과거 완료.
과거 완료.
그럼 어떻게 문장을 써줘야 돼? I recognize that I had lost my purse야. Had lost. 아, 과거보다 더 전에 일어난 게 바로 과거 완료구나. 아시겠죠? 현재보다 더 전에 일어난 게 현재 완료구나. 아시겠어요?
예.
나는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I have broken away as I have it broken. 헤어졌어. 그러면 과거 어느 시점부터 헤어져서 지금까지 어떻게 된 거야? 헤어진 거지. 그게 바로 현재 완료. 아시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너무 불쌍하다. 그 선생님 스토리에 있는 여자.
<laughs> 인생은 헤어지고 만나고 하는 거야. 자, one day 가.
One day, one day, one day Nello and Patricia found a pretty puppet in the snow.
어.
Nello tried to find its owner, but no one was around. 어느 날 넬로와 파트리샤는 눈 속에서 예쁜 인형을, 작은 예쁜 작은 인형을 찾았다. 넬로는 그것의 주인을, 주인을 찾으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다.
어, 좋아요.
무, 저,
음.
One day가 부사어, Nello and Patricia가 주어, found가 동사, 그 다음에 a pretty puppet이 목적어, in the snow가 부사어, 넬로가 주어, tried가 동사, to find its owner의 목적어, no one이 주어, was가 동사, around가 보어.
Around는 보어로 가지 마시고요. 전치사로 가야 돼서 이거는 around는 부사어로 빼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조금 그래서 was는 여기에서 뭐뭐 이다가 아니야.
Be동사는 선생님이 분명히 얘기했어. 뒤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 이다, 이 형식 동사지만 여기처럼 부사어가 나오나 전치사가 나오면 여기에서 be동사 뜻이 뭐야? 무엇 무엇이 있다야. 굉장히 중요합니다. 몇 번, 한 백 번 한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여기 내용 볼게요. 어느 날 넬로와 파트라쉬는 눈 속에서, puppet 하면은 인형이에요. Doll. 근데 여러분 약간 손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puppet 같은 거거든? 이렇게 하는 게 puppet이야.
손가락 인형.
아, 맞아. 그런 스타일이야. 그 꼭두각시는 여기서 이제 해석을 이렇게 하거든. 어쨌든 puppet은 네, 너무 이상하게 해석이야.
똑같이는 너무.
호두깎이 인형.
포인, 포인트는 우리가 we can control 할 수 있는 인형이 puppet이에요. 어쨌든 볼게요. 어느 날 넬로와 파트라쉬는 눈 속에서 예쁜 인형을 발견했다. 넬로는 그것의 주인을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no one, 아무도, no one이기 때문에 전체 부정하셔야 돼요. 아무도 주변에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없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아무도 주변에 없었다. 한 번 더. 넬로는 그것의 주인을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아무도 주변에 없었다. 지금부터 일단 숙제를 먼저 한번 좀 적을 건데 이유가 있어요. 아, 이거 하나 더 가자. This is a good present. 이거 지성이 하자. 시작. Go.
아, 근데 민건이 아니에요. 민건이가 은신술 썼는데.
어머, 어, 미안해. 어, 미안, 민건아, 민건아.
민건이 십자가에 걸어놨어요.
I'm really sorry. 민건아, this is 민건이 go.
은신술.
This is 민건이.
<laughs>
이거는 민건이야.
This가 어 아, this가 주어, is가 동사, a good present까지가 부사, 아 for always까지 부사.
부사?
왜?
보어.
보어. 아, 맞다. 보어 보어 보어.
부사요?
He가 주어, found이 동사.
좋습니다. Be동사 다음이니까 이거는 보어죠. 민건이 멘토가 누구야? 태영아.
오형식까지 알려줬는데.
벌써 했어? 오형식까지? 응, 그래요.
저는 모형식까지 했어요.
여러 번 해도 근데 금방 되진 않죠. 자, 그러면 가볼게요.
선생님,
지성이 why?
선생님 근데 얘 도둑질한 거 아니에요?
음. 어? 뭐라고?
그 얘 근데 여기에 경찰이 없었어요?
음.
왜?
경찰?
네.
어, 갑자기 경찰 얘기 왜 하세요?
아, 걔, 얘 이거 물건 그냥 알, 알로이스였나? 얘에게 그냥 줬잖아요.
어, 그래요.
경찰서에.
네.
그러니까 경찰?
이거 아직 말이, 지금 아직 생각이야. 시작할게. 네.
이거 정의사람 한 명째.
이것은, 이것은 알로이스에게 좋은 선물이겠다. 좋은 선물이다. 그는 생각했다.
이것은 알로이스에게 좋은 선물이다. 그는 생각했다. 자, 그러면 숙제를 먼저 적을 건데 잠깐만. 오늘이 팔월 칠일이죠?
칠십 쪽부터 한 칠십삼 쪽이면 될 것 같아요.
고마워. 와이엠이죠?
칠십일, 칠십이, 칠십사.
여러분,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하나 부탁만 부탁 좀 할게요. 그 여러분들 그 단어 리스트가 있잖아요. 그 봉투에 단어 리스트 있잖아.
단어 리스트가 뭐예요? 아, 이거.
그 묶음. 근데 선생님이 항상 다 알 수 없고 그래 반이 좀 몇 개 있으니까 끝나기 한 페이지 남았을 때 나한테 꼭 문자 좀 주면 꼭, 아, 됐고 있는 할 수 있는 사람은 스탬프 스탬프 드릴게요.
저 문자 못 하는데요.
꼭 해.
어, 몇 개요?
세 개?
와.
아, 아,
아, 오십이요.
근데 얘들아, 이렇게 해줘야 돼. Y, 와이엠. 아, 물론 뭐 알지만 여러분이 어느 반인지는. 근데 어, 지금 단어 리스트가 다 끝나갑니다. 이렇게 해주면 다 이거 선생님 넣을 수가 있거든요. 미리 좀 시간이 걸리니까 부탁 좀 할게요. 자, 그러면 단어는 시작.
오십이 보세요. 십사, 십오, 십육, 십오, 십육, 십오, 십육.
어, 그래요. 우리 민경아, 우리 단어 몇 페이지까지 있지, 우리?
저희 십사 페이지까지.
십칠, 십팔이요.
아니야, 아니. 단어 리스트가?
네.
아, 시- 단어 리스트요?
어.
십칠, 십팔 아니야?
그,
맨 끝에가 몇 페이지인가 봐요.
제가 여러분들 십칠, 십팔.
아, 십칠.
십칠, 십팔 맞네요, 역시.
어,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독해는?
칠십일부터 칠십삼이요.
얘들아, 우리 단어 두 번 써, 지금 세 번 써?
세 번이요.
세 번 써. 민건아, 세 번 쓰기야.
네.
자, 그 다음에 독해는 몇 페이지야?
칠십일부터 칠십삼.
칠십일에서 칠십삼. 그 다음에 미니북은?
미니북은 팔십
팔십, 팔십.
팔십, 팔십일이지. 근데 아직 진도가 안 가지?
네, 전 다 했는데요.
음, 음. 아, 했으면 상관없고. 자, 그러면 지금 잠깐만. 경훈이 보여줘. 잠깐만. 경훈이, 지성이, 용훈이 오늘 수업한 노트 펴.
예. 예, 사인해주세요.
워크북 봐.
선생님, 저 먼저, 아, 저 사인 먼저 해주세요.
너부터. 어,
아, 저
너 노트북 알았으면 해줄게.
선생님 이거요. 네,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거 아니에요?
어.
에이, 저도 하고 싶어요.
오늘 거만.
이요.
에이, 이거도요.
용훈이는 통과. 요거로 한, 요거로 해.
여기요.
네.
경훈아, 너 필기 다 잘해. 이렇게 하지 마. 다음에 안 해줄 거야, 사인. 조금 글씨를 정확하게 썼으면 좋겠거든요. 아시겠어요? 어, 쏘리. 다시 가. 다음부터 다시 잘해.
예.
지성이 보여줘.
그냥 쓸 수 있는 거 싹 다 써요.
아, 그것도 그렇고 글씨를 너무 흘려서 쓰고 막 너무 억지로 하지 마시고요. 자, 얘들아, not yet. 아직까지 잠깐만. 하나 더 가자.
어, 저 집어 넣었어요, 다.
네.
아, 천천히, 천천히.